어, 지금부터 실전 모의고사 오 회 이십일 번 문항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문항이 다소 글의 전개 방식과 내용이 조금 정리가 어렵죠. 함께 하면서 어, 선생님이 최대한 이해시켜 볼 테니까 한번 같이 해주시길 바래요. 이십일 번 밑줄 친 not if but when이 다음 글에서 의미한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실게요. <clears throat> 동사는 are이 되니까 uncertainty, 불확실의, 불확실성에 대한 생각이 지배되어지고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요? 방식에 의해서요. 어떤 방식이야? 사회가 관계를 인식하는 방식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하고 뭐 사이에? 현재와 미래 사이에 관계를 인식하는 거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먼저 선생님이 뭐에 박스를 칠 거냐면 uncertainty의 박스를 칠 거예요. 불확실에 대한 생각은 뭔가에 의해서 통제되고 있어요. 지배받고 있다는 거죠. 사회가 현재와 미래 사이의 관계를 인식하는 방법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한 문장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오늘날로서 뭐 했을 때 when이 어디까지야? territory까지 끊어주죠. 미래가 여겨지고 있습니다. 위험한 영역으로 여겨질 때 dangerous의 동그라미 마이너스. 미래가 위험한, 위험한 영역으로 여겨질 때 불확실성은 부정적인 측면에서 보여지고 있어. 틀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보여집니다. 라고 선생님이 약간 의역을 했어요. 즉 우리가 현재, 현재에서 이제 현재의 입장에서 미래를 봤을 때 부, 위험하다고 보니까 당연히 미래에 대한 불확실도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 어, 미래라는 게 지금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거잖아. 그걸 다른 말로는 불확실성이라 측면하고 있고, 이 글에서는 이걸 위험하게다 보겠다, 위험한 것으로 여기니 부정적으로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in such a setting, 이러한 배경에서, 이러한 배경은 앞에 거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부정적으로 보고 불확실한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이러한 배경에서 change itself, 변화 그 자체는 여겨지고 있습니다. 위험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갑자기 변화가 나오면서 어, 어려울 수 있겠지만 이 변화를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조금. 즉 현재에서 미래로 변화한다는 거죠. 미래로 가는 변화를 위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앞에 거랑 맹- 일맥상통하는 게 미래가 위험한 것 같아. 미래에 대한 변화가 위협이야 라고 보고 있다고요. 앞에 거랑 자연스럽게 이어지네요. 그러면서 봅시다. Potent undercurrent of apprehension이죠. 뭐로 향한? 미래를 향한 apprehension이래요. 즉 dangerous, negative, threatening, apprehension 다 같은 맥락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겠지.
불안에 대한 undercurrent라고 하죠. 압류라고 하고 있어요. 압류라는 게 얘들아, under 플러스 current에서 current가 흐름, 조류를 뜻하잖아. 그 조, 조류 아랫바닥이니까 뭐 암시적으로 하는 흐름이다라고 생각해서 압류라고 하죠. potent가 강렬한이죠. 어, 강렬한 압류, 강력한 압류, 불안에 대한 변, 변화를 향한 불안에 대한 강력한 압류, 뭐가 되던 간에 기술적인 거 간에 사회적인 간에 정치든지 간에 이런 변화에 대한 불안은 스며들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어, 현대의 서양 세계의 날마다의 일상생활에 스며들고 있어요. 즉 미래에 대한 변화, 즉 미래에 대한 불안감들이 세상에 만연하게 퍼져 있습니다 정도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문장 한 문장 더 읽을게요. 근데 불안은 was at times 때때로 여겨졌습니다. opportunity 뭐라고 여겨졌습니다? 기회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that 다음에 in now가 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이 시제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was에 동그라미 치고 선생님이 now에 동그라미를 칠게요. was라는 것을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과거죠, 과거. 과거고 now는 지금 현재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불안은 한때 과거에서는 어, 나쁜 것이 아닌 opportunity, 기회로 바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하면서 동사가 is고요. 주어가 뭐야, 얘들아? 주어를 여기서 조심해야 될 it이 아니죠. that부터 여기 싸그리가 주어 절이 된다는 거겠지. 근데 이것이 이것이란 건 uncertainty가 지금은 여겨지고 있습니다. 내, 추정되고 있어요. negative light. opportunity가 아니라 부정적인 관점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것은 징후가 되고 있습니다. 뭐의 징후냐 하면 fatalism의 징후래요. fatalism이 숙명론적인 거잖아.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Toward the challenge. challenge라는 건 도전을 향한 challenge라는 건 되니까 아까쯤에 있던 변화를 향한 숙명론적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요. 어디에 의해서요? 사회에 의해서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앞에 paraphrasing을 생각을 해본다면 숙명론적인 변화를 향한 숙명론적, 뭐 도전, 어려움을 향한 숙명론적이라는 것은 아마 이런 것 같은데요. 어디였더냐면 이게 되겠죠. 변화를 향한 불안감들, 변화를 향한 숙명론적이 사회에 스며들어 있다. 사회에 스며들어 있다. 여기 아까쯤에 보면 서양 사회에 스며들어 있어요. 이게 사회에 의해서 조성이 돼서 직면되고 있어요. 이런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서 똑같은 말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사회라는 거는 이제 현재에서 미래로 바꾸는데 그러한 현재의 미래에서 가는 그 불확실성을 위험한 영역으로 보고 미래에서 위험한 영역으로 봐서 변화도 위험한 거 위협으로 여기고 있고 이게 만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을 불안이 부정적이란 관점이 숙명적적 분위기로 만연하게 퍼져져 있다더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거 들어갑시다. 이런 숙명적인 태도는 요약되고지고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요? 반복되는 캐치프레이즈, 유명어구의 뭐, 유명어구의 표현에 의해서요. 그게 바로 뭔데? 이 유명어구가 이거잖아. The question is not if but when. 질문은 not if가 아니야. 그렇다면 언제야? 라고 하면서 not에 보여야 되고 but이 보여야 되죠. 방점은 우리 항상 not A but B 방점은 when이라는 거지. If 만약이라는 게 아니라 언제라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만약이라는 건 어, 이 변화가 불확실성이 일어날까 말까 이런 거에 그런 게 아니라 일어나는 걸 받아들이겠다. 숙명적 받아들이겠다. 근데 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거에 밑줄 친 표현이잖아. 그 다음 문장을 읽어보고 할게요. warning의 주어 표시. warning의 주어 표시. 동사 뭐야? 쭉쭉쭉 갔더니 동사는 conclude가 되네. 그럼 of부터 선생님 부사구 빼고 제그 테러, 어, terrorism까지 할게요. 어, catastrophic climate event, 그러니까 재앙스러운 기후 사건, 뭐 태풍이라든지 뭐 가뭄이라든지 이런 거. 끔찍한 flu epidemic, 뭐 전염병, 요즘 같으면 뭐냐 코로나 이런 거, 전염병이라든지 대량 casualty terror, 대량 학살에 대한 뭐 테러와 같은 경고들은, 이런 안 좋은 것들에 대한 경고들은 conclude with 이런 um, defeatist refrain 뭐야 얘들아? <clears throat> 패배주의자적 반복 후렴구랑 결합을 결론을 내립니다. 패배주의자적 반복 후렴구라고 하죠. refrain이 반복 후렴구니까요. 근데 이것은 암시적으로 때때로 명시적으로 call into question 의문을 제기를 한다는 거죠. 뭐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해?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어떤 인간에 대한 능력이에요? To avoid 피할 수 있는 인간에 대한 능력입니다. 파괴적인 결과죠. 뭐에 대해? 위협에 대한 파괴적인 결과 누가 직면하는 그것이 직면하는 위협 그것이 직면하는 위협의 파괴적인 경, 결과를 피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에 의문을 제기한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뭐, 뭐 어쩔 이런 걸 다 보려면 일종의 예측 불가한 미래인 것 같으세요. 뭐 예측 불가능한 게 재앙적인 기후 변화, 뭐 끔찍한 전염병, 대량 학살의 테러들에 대한 경고는 패배주의적 반복 어구야. 다시 말해서 너가 인간이 이걸 피할 수 있느냐 없었냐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다는 거죠. 인간이 피하지 못할 과연 피하지 못할까라고 하듯이 의문을 제기한다는 거겠지. 다시 말해서 이런 식으로 dangerous가 주어가 됩니다.
미래에 대한 위협은 얻는다는 거죠. 즉각적으로과 친밀한, 즉각적이고 친밀한 자질을 얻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이 문장이 뭐냐면 미래에 대한 위협, 미래의 변화에 대한 위협은 이제 미래의 변화에 대한 위협이죠. 미래라니까 변한다는 거였잖아. 위험은 사람들이 즉시 알아채고요. 친밀한 게 잘 알고 위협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위험한 건 사람들이 즉시 깨닫고요. 아, 익숙할 정도의 위험이라더라. 그러면서 they에 동그라미 칠게요. They는 그들은 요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라는 건 앞에 거 그대로 명사 따야지 애가 되겠네요. 미래에 대한 위험들은 요구하고 있어요. Demand 요구 동사니까 여기에 should 생략됐다는 거 아시죠? 선생님 should 한 번만 쓸게요. 뭐라고 요구하냐면 우리가 ring the alarm bell 뭐 해야 된다? 경고를 울려야 된다더라. 뭐 하면서요? 암시하면서 경고를 울려야 된대요. There's very little. 뭐 아무것도 없어. 뭐가 아무것도 없어? That can be done. 행해지는 게 아무것도 없다더라. To avoid the danger that lie ahead. 미리 놓여지는 위험을 회피할 만한, 회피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여기 부연 설명제 이제 금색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우리가 유명한 어구가 이렇게 반면과 숙명적인 태도가 형성이 되었고 그래서 숙명제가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가 아니라 일어나는 건 인정을 하겠다. 변화하는 건 인정을 하고 그게 무서운 건지 인정을 하겠다. 근데 그게 언젠데 라고 하면서 when의 방점이 찍혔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고 싶은 말이 이런 것들이 다 뭐를 반영하냐면 어, 어, defeatist reframe, 어, 패배주의자 반복 후렴구를 생산을 한다더라. 패배주의자 반복 후렴구는 변화에 대해서 숙명론 쪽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아까 지금 절반 해석했으니까 설명까지 해드렸으니까 지금 이어서 해드리는 거예요. 이 패배주의자 반복 어구는 의문을 제기를 한다는 거죠. 너 정말 피할 수 있는 것 능력이 없는 거야? 라고 하는 패배주의자적 태도를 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능력이 있는 거야? 라고 하고 패배니까 받아들이겠다, 못 받아들이겠 아니 그거 변화를 물리치는 것을 할 수 있다, 없다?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선생님 밑줄 친 게 뭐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역으로 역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 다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걸 유추하는 답이 뭡니까? 라고 하면 밑에 문장을 넣어주세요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선생님 글, 문장 내용 다 한 번 다 지우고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봅시다. 사, 우리 사회는 뭐가 있냐고 하냐면 분홍색으로 할게요. 불확실성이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불확실성을 현재와 미래 사이의 관계를 봤을 때 현재에서 미래로 넘어가는 거. 우리가 지금 당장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것처럼 미래를 넘어가는 거에서 불확실성이고 이 미래가 어떻게 보여지냐면 dangerous, 위험한 영역으로 보여지면서 이 불확실성, 불확실성도 더불어서 부정적인 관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미래에 대한 변화를 위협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 위협에 대해서 강력한 불안에 대한 압류가 미래에 대해서, 미래의 변화에 대해서 강력한 어, 불안에 대한 압류가 세계 사회에, 그냥 세상에, Western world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현대 세상에 만연하게 퍼져 있습니다. 스며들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한때 불, 어, 불확실성을 기회라고 보기도 했으나 지금은 다 불안으로 보고 있고 이거를 숙명론적 태도로 숙명론적 태도로 보고 있습니다. 퍼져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숙명론적 태도가 뭐라고 생각을 하시냐면 유명한 어구랑 숙여 숙각이 된다는 거죠. Not if but when이라는 거죠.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만약 일어난다면 이런 게 아니라 일어나는 건 알겠다. 숙명론적으로 받아들이겠다. 그렇지만 언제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이게 다시 말로 뭐라고 하냐면 패배주의자의 반복 어구랑 상, 일맥상통이 되는데 패배가 어, 패배 패배주의자의 반복 어구라는 것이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피할 수 있다. 즉 위협에 대한 파괴적인 결과를 피한다는 인간의 능력에 의문을 제기하더라. 이런 능력이 감히 있다, 있다고 말할 수 있나? 애초부터 없는 게 아닐까라고 해서 숙명론적 태도, 패배주의자적 태도가 된다더라. 다시 말해 이것들은 뭐를 암시를 하냐고 하냐면 우리가 이 위험들을 피할 수 있는 것은 피할 수 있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더라까지 도출이 된다는 거죠. 선생님 글이 전체적으로 쉽게 딱 일맥상통하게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해가 안 가시면 선생님께 찾아와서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시되 이렇게 유추를 해서 물어보는 게 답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보기는 이번에 시간이 조금 선생님이 충분하게 지문에 소비했으니까 A가 된다는 거죠. 인류는 no power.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힘이 없어요. 미래의 위협을 바꾸거나 통제하는데 힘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숙명, 숙명론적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뭐 패배주의자 태도라고 합니다. 패배주의적 태도라고 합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전체적으로 이해를 해보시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선생님께 언제든지 찾아와 물어봐 주시기 바래요. 선생님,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